여보세요?
여보세요?
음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문현진 멘토입니다.
아이고, 반갑습니다요.
음, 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<laughs> LX하우시스요.
LX하우시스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예, 이십 퍼센트 오만 이천 원에요.
오만 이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.
이십 퍼센트요. 예.
어, 일단은 뭐 투자 종목 자체가 별로 좋진 않아요.
많이 기다려가지고.
어, 많이 기다려도 별로 좋진 않아요.
<laughs>
왜냐하면 어, LX하우시스가 어떤 기업인지는 알고 계세요?
이 좀, 예. 예, 예.
어떤 기업이죠?
그 뭐, <laughs> 그거 뭐야.
그 뭐, 예. 음, 리모델링 그런 거 맞아요.
리모델링 그런 거 하는 거, 그런. 예, 예, 예.
요즘에 부동산 시장이 좀 어떤 것 같아요?
안 좋아가지고요.
음, 네, 안 좋습니다. 더군다나 지금 금리 인하기가 되어 가기 시작하면서 인하가 이제 코앞에 있다 생각하다 보니까 집을 사는 수요가 조금 증가하고는 있지만 지금 아직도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실수요자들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지금 집을 사는 사람들은 투자 목적으로 약간 마지막 끝물 타고 있는 거예요.
예.
사실은 금리는 떨어지기 시작하면 가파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집 사는 것보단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집 사는 게 더 좋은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부동산이라는 게 아직까지 전세난이라던가, 아, 역전세난이라고 하죠.
예.
역전세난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아직 남았어요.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전세 가격이 올라갔거든요.
예.
그러면은 그 전세가 구월이기 때문에 이 년 뒤에 만기가 되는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만기가 되는 전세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 이천십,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 만기가 되는 전세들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올라가던 전세들이었어요. 그러니까 칠월 달, 팔월 달, 구월 달 전부 다 비싼 전세들이 지금부터 칠, 팔, 구월에 만기가 돌아, 돌아온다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집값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, 그리고 다음 전세 가격도 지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칠, 팔, 구월에 만기 도래되는 사람들이 과연 이 집주인들이 돈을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도 남게 되죠.
예.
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부동산 시장이 안정권을 찾았다라고 말하기 좀 힘들어요. 왜냐하면 부동산 시장을 보려면 어떤 지표를 가장 많이 봐야 되냐면 전세 가격이거든요. 근데 그게 아직까지 안정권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부동산은 한 번 더 큰 하락이 있을 것이다라고 봐야 돼요. 그러면 건설주들부터 해서 건설 관련주, 인테리어 관련주 이런 것들이 앞으로 호황을 누릴 수 있을까 하면 그것 좀 어려울 겁니다.
예.
그래서 종목 자체를 좀 잘못 잡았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은 주가라는 게 내려갈 때 그냥 쭉쭉쭉쭉 내려가진 않아요.
예.
앞으로 안 좋을 거라고 해도 그냥 쭉쭉쭉쭉 이렇게 내려가진 않아요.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걸 반복하면서 내려 올라 어, 움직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얘가 지금 반등 나오는 것은 집값이 약간 요즘에 소폭 상승이 있기 때문에 거래도 좀 증가했기 때문에 어 새로 집을 사네, 새로 거래를 하네, 그러면 인테리어 필요하지 않을까?
예.
약간 이런 인식들이 좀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저는 올라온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시청자님은 어, 종목을 다 팔고 나가야 돼요.
예.
왜냐하면 지금 들어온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생각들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고 얼마라는 거는 올라오는 걸 보고 팔아야 되는 거예요.
얼마, 얼마에 좀 그래도,
그러니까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얼마를 맞춰주세요 이라거든요.
예, 그거는 이제 제가 좀 신내림을 받아야 할 수 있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요? 그런 건 못 맞춰요.
예.
맞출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거 맞출 수 있다고 하면 다 거짓말쟁이고 사기꾼들이에요, 그거. 못 맞춰요.
예.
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중요한 건 올라오는 걸 보면서 올라오지 않구나, 여기서부터 이제 끝났구나라는 걸 시세를 보면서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거 몇 시에 끝, 몇, 몇, 몇 시에 그칩니까? 라고 물어봐봤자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. 이해가 되세요?
다, 다 매도를 해야 될까요?
그냥 좀 보다가 아유 그칠 것 같네요 라는 게 이제 보면서 알 수 있는 거지 절대로 그런 건 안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냥 홀딩해서 가져가시길 바라고, 일단은 지난 전고점이라던가 이런 어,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오만 원짜리가 될 것 같아요.
오만 원요?
예, 저기까지 올지 안 올지는 안다 모른다?
모른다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청자님의 숙제는 뭐냐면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보면서 안 올라오면 그냥 냅다 팔아버릴 줄 아는 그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.
<laughs> 예, 조금씩 그냥 팔아 나갈까요?
그래서 네, 저는 일단은 오만 원 정도까지는 일단은 지켜보자. 아직까지는 살아있기 때문에 오만 원까지 지켜보자라는 전략을 드리고 오만 원에서 힘이 빠진다면 저는 저라면 다 매도할 것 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음, 네, 고맙습니다.
잘.